안녕하십니까. 행복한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즐겁고 행복한 날이죠. 구정 명절 당일 아침이기도 하고요. 또 새롭게 시작하는 2월의 첫날이기도 합니다. 벌써 2월이라는 말만 들으면 가슴이 뛰죠. 봄이 오는 것 같아요. 물론 어젯밤에 눈이 많이 내려서 발목까지 지금 눈이 팍팍 밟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2월은 생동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2월 한 달 주 안에서 승리하시고 오늘 구정 명절 주님의 은혜 속에서 함께 사랑도 나누고 은혜도 나누고 또 자녀들을 축복하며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제까지는 잠언 31장까지 묵상을 끝냈고요. 오늘부터는 마태복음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장의 말씀을 통해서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사람들도 참 많은 약속들을 하고 살아요. 저도 약속을 참 많이 합니다. 뭐 사람 만나는 약속도 하고 어떤 계획에 대한 약속도 하고, 근데 약속을 하면서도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어요. 잊어버려서 못 지키는 경우도 있고, 지키려고 애를 썼는데 능력이 되지 않아서 못 지키는 경우도 참 많이 있습니다. 약속을 못 지켰을 땐 참 속상하죠. 또 다른 사람과 약속이 어겨졌을 때는 굉장히 또 어떤 때는 화도 날 때도 있고요. 또 미안한 감정이 들 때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 많은 그런 감정들이 생기죠. 하나님은 약속을 하시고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신실하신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약속을 지키시는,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성경은 약속의 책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수많은 약속들을 던져주신 책이에요. 그래서 그 수많은 약속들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성취해 가시는가를 보여주는 책이 바로 성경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택하셨고 그 택한 백성들을 어떻게 복주시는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두 가지 약속, 땅에 대한 약속, 또 자손에 대한 약속, 하나님께서 그 땅을 어떻게 정복해 가게 하시는지, 차지하게 하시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이 자손에 대한 약속이 어떻게 큰 민족으로 세워져 가시는지에 대해서 아주 잘 그려져 있죠. 또 그 택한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되고 또 섬기지 못했을 때 나라가 망해가는 과정, 또 망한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키는 모든 약속들이 하나하나 성취되어감을 보여주죠.
근데 그 모든 약속 가운데 가장 중요한 약속은 구원에 대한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건져내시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시는 이 놀라운 구원에 대한 약속이 가장 중요한 약속이죠. 그 구원 사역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이 복음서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 사역을 이루셨고, 구원 사역을 이루신 그 주님을 바라보며 어떻게 교회가 세워지고 어떻게 복음이 전파되는가를 아주 자세하게 보여주는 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볼 때는 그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 그리고 그 약속하신 것을 어떻게 하나님이 이루어가시는 것에 초점을 맞춰놓고 우리가 볼 때 하나님의 약속은 큰 힘이 되고 소망이 되고 은혜가 되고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1장에는 족보 이야기도 나오고 또 마리아를 하나님이 택하셔서 잉태케 하시는 과정이 나옵니다. 깜짝 놀라운 일이죠. 처녀가 잉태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으로 잉태된 이 사건을 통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22절에 보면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 선지자는 이사야 선지자가 하신 말씀이죠. 약속하신 대로 메시아를 보내주셨다. 그 이사야를 통해 선포된 내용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약속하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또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되어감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은 저희 백성을 저희 집에서 구원할 자이심이고 임마누엘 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놀라우신 분이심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바라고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하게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세상을 사랑하시는 것도 믿고 독생자를 주신 것도 믿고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심도 믿고 그분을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다고 하는 이 놀라운 약속을 우리는 믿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을 보면 성령을 부어주시는 것에 대한 약속합니다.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리라. 성령을 받으면 우리가 권능이 임하고 증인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그 놀라운 약속을 우리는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마태복음 28장에 보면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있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하신 대로 우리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귀한 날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한번 꽉 붙들으십시다. 날 위하여 십자가 지시고 우리의 모든 구원을 이루신 그 주님을 붙드십시다. 지금도 임마누엘 하셔서 나와 함께 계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성령을 부어주셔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우시는 그 하나님을 꽉 붙드십시다. 기도응답에 대한 약속, 축복에 대한 약속, 승리에 대한 약속, 수많은 약속들 우리 꽉 붙들고 2월 한 달 하루하루 날마다 우리에게 주어주신 2022년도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승리하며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명절 아침에 주의 말씀 붙들고 주의 약속 붙들고 행복하게 걸음을 내딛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행복하십시오.